몇 달 전 도핑 양성 반응으로 경기가 취소됐던 UFC 헤비급 파이터 모하메드 우스만의 징계가 확정됐다는 소식입니다. 모하메드 우스만은 작년 9월 채취한 비경기 기간 샘플에서 테스토스테론 양성 반응이 나왔고 이로 인해 10월 브라질 대회 출전이 취소된 바 있습니다. 이후 조사 과정에서 우스만은 테스토스테론 사용과 함께 2025년 초 금지 펩타이드인 BPC-157 사용 사실도 인정했으며 조사 초기에는 거짓 해명으로 조사를 방해한 정황도 확인됐습니다. 이에 따라 CSAD는 가중처벌을 적용해 총 2년 6개월 출전 정지를 확정했으며 징계는 2028년 4월 9일에 종료됩니다. 또한 오는 1월 25일 저스틴 게이츠와의 UFC 라이트급 잠정 타이틀전을 앞둔 패디 핌블렛이 이번에 게이츠를 이기게 되면 아르만 사루키안을 상대로 타이틀을 방어할 거라 얘기했습니다. 이게 좀 짜증나는 게 사람들이 내가 아르만을 피한다 그러더라고. 난 아르만과의 경기 오퍼를 받은 적이 없어. 만약 아르만과의 경기 오퍼를 받았다면 걔 대가리에 펀치를 박아버렸겠지. 걘 날 짜증나게 만들어. 완전 멍청한 놈이라 생각해. 그래서 말인데 나 아르만이랑 싸울 거야. 만약 일리아가 6월이나 7월까지 복귀를 못하면 벨트를 박탈해야 돼. 걘 라이트급을 정체시키고 있어. 그리고 난 아르만이든 맥스든 찰스든 누구든 상관없이 방어전을 할 거야. 난 상관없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며칠 전 패디 핌블렛과 댄 후커는 온라인상에서 패드립과 고인 드립을 주고받으며 높은 수위의 설전을 벌였는데요. 패디가 호주 방송에 출연해 댄 후커와의 갈등에 대한 생각을 밝혔습니다. 먼저 댄 후커와 상당히 거친 설전이 있었는데 상황이 그렇게 흘러간 것에 대해 후회하는 부분은 없냐는 질문에 패디는 아니, 딱히 그러진 않아. 난 걔 엄마를 나쁘게 얘기하거나 그러지 않았어. 미세스 후커는 아마도 아주 좋은 분일 거야. 난 걔네 엄마에 대한 안 좋은 말을 하나도 한 적이 없어. 근데 걘 스스로를 변호할 수조차 없는 이미 세상을 떠난 내 친구를 언급한 거야. 좀 이상한 짓이지. 내 친구들이 메시지로 막 이게 뭔 일이냐 그러더라고. 사람들이 내가 한 말에 대해서는 난린데 걔가 한 말에 대해서는 아무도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라고 지적하지 않더라고. 이미 세상을 떠난 사람을 언급하는 건 정말 정말 이상한 짓이야. 하지만 뭐 이게 MMA판이지. 내가 뭘 하든 무슨 말을 하든 사람들은 날 최악의 인간으로 보이게 만들 거야. 그저 댄의 grappling이 얼마나 형편없는지에 대한 비유를 썼을 뿐인데 말이야. 댄은 지금 내 밑이야. 내가 이 벨트를 차지한다면 더 그렇게 되는 거지. 걘 최근 10경기에서 5승 5패야. 완전 쓰레기야. 사람들은 마이클 챈들러를 퇴물이라 부르는데 그 마이클 챈들러가 댄을 2분 만에 KO시켰어. 그럼 댄은 뭐가 되냐? 어쨌든 죽은 사람은 언급하면 안 되는 거야. 근데 걘 그런 짓을 했고 마치 그 친구가 스스로 세상을 떠난 게 내 책임인 것처럼 말했어. 내가 좋은 친구가 아니었다는 식으로 말이야. 이건 선을 넘은 거야. 내가 했던 말은 걔네 엄마랑은 상관없는 말이었어. 걔네 엄마에 대해 나쁜 말은 하나도 안 했다고. 내 말은 그저 걔 grappling이 얼마나 형편없는지를 비유한 거야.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인지 나는 나쁜 놈이 되고 잘못한 사람이 돼버렸어. 정작 걘 내 죽은 친구를 언급했는데도 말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오는 2월 1일 브누아 생드니와의 경기를 앞둔 댄 후커가 본인은 상대의 이 표정에 희열을 느낀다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서로 도발하고 말싸움한다면 난 그 상황 제일 좋아하지. 어차피 서로의 얼굴에 주먹을 날릴 건데 왜 서로한테 착하게 굴고 좋은 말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 이번 경기에서는 딱히 빌런도 없다 느껴. 보통 원정 경기 오면 홈팬들한테 야유받잖아. 나도 카타르에서 싸울 땐 전부 야유했어. 난 그런 거 익숙하고 전혀 신경 안 써. 근데 이번 경기에서는 누구도 야유받을 것 같지 않아. 팬들은 그냥 이거 화끈한 경기가 되겠다 이런 생각만 할 것 같아. 내가 그런 경기를 만들어낼 거고 분화생든 일을 하나하나 분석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난 그냥 들어갈 거야. 걔 놀라게 할 건 딱 하나야. 내가 걔 몸에다 내 뼈를 때려박기 시작할 때 걘 깨닫게 되지. 난 그 표정이 진짜 좋아. 상대에게 데미지를 입히기 시작할 때 나오는 그 얼굴. 왜냐면 대부분의 파이터들은 본인의 건강과 안전을 신경 쓰거든. 무릎에 킥을 차거나 팔꿈치 쪽에 킥을 차지 않으려고 하지. 근데 난 그런 거 전혀 신경 안 써. 난 상대 무릎에 킥을 찰 거야. 그럼 무릎이 아프겠지? 그럼 무릎에 킥을 또 차는 거야. 그럼 상대는 와우, 얜 본인 건강이나 안전 같은 건 전혀 신경 쓰지 않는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될 거고, 그걸 깨닫게 됐을 때의 표정을 보는 건 진짜 최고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본인은 이기려고 싸우는 게 아니라 싸우는 걸 좋아해서 싸운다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또 메랍은 최근 인터뷰에서 일리아와 이슬람의 경기가 성사될 가능성이 있다 보냐는 질문에 다음과 같이 답했습니다. 일리아 토프리아로부터 들은 디테일한 내용이 좀 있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빨리 성사될 수도 있어 라고 얘기했고, 또한 일리아가 이슬람을 상대로 승산이 크다고도 얘기했습니다. 난 다시 한번 일리아가 정말 놀라운 선수라는 확신이 들었어. 그런 파워나 기술 수준을 난 그 누구에게도 느껴본 적이 없어. 나보다 두 체급 위 선수들과도 스파링을 해봤고 심지어 세 체급 위 선수들과도 해봤어. 주짓수, 레슬링 전부 다. 근데 그런 유니크함과 일리아한테 받는 그런 느낌은 다른 누구한테서도 느껴본 적이 없어. 일리아는 이슬람 마카체프를 이길 수 있는 큰 가능성을 갖고 있어. 이제 스페인에서 돌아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확신이 들었어. 일리아는 진짜 가능성이 커. 난 오히려 일리아 쪽에 더 높은 퍼센티지를 줄 것 같아. 심지어 경기가 웰터급에서 열린다고 해도 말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UFC 데이나화이트 대표가 인터뷰를 통해 웰터급 title shot 그리고 페레이라와 존 존스 등등 다양한 얘기를 했습니다. 먼저 웰터급 title shot을 받는 요소에 대해서 말하길, 결국 타이밍이지. 그 선수의 개인 사정은 어떤지, 경기는 어디에서 열리고 언제 열리는지, 이런 여러 요소들이 누가 언제 title shot을 받는지에 영향을 미치는 거야. 하지만 결국엔 다들 받게 돼. top 5인데 title shot을 못 받거나 그러지 않는다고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이슬람이 카마루 우스만과 싸우고 싶다고 그랬다. 카마루가 적절한 상대라 보냐는 질문에는 글쎄, 몇 가지 상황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좀 더 봐야 돼. 토프리아가 언제 복귀하는지도 봐야 하고 걔가 뭘 하고 싶어 하는지도 중요해. 당연히 이상적으로는 현재 타이틀전을 치르는 그 두 사람 중 하나와 싸우는 게 맞겠지. 그리고 치마에프가 언제 복귀하느냐도 있고 누가 누구랑 싸울지 결정하기엔 지켜봐야 할 변수들이 아직 많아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마이클 챈들러와 코너 얘기가 많다는 걸 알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가능하다 보냐는 질문에는 아니, 그건 몇 년 전 이야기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그럼 백악관 이벤트에서 여는 것에 전혀 관심이 없냐는 질문에는 없어 라고 답했습니다. 또한 그럼 코너가 복귀할 가능성은 전혀 없다 보는지 파라마운트 플러스 광고판에 코너가 등장하기도 했다는 말에는 코너가 컴백할지 말지는 두고 봐야지. 이 얘긴 오래전부터 계속 해왔잖아. 지켜보자고. 어떻게 진행될지 봐야지. 나도 잘 모르겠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그럼 알렉스 페레이라와 존 존스의 백악관 이벤트는 현실적으로 가능하다 보냐는 질문에는 라이트 헤비급에서 뭐 좋은 경기긴 하지만 내가 존 존스를 믿을 수 있을까? 존 존스가 사고를 치거나 백악관 경기에서 빠져버리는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되거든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페레이라와 트레이시가 공개 연인을 선언했을 때 어땠냐는 질문에는 나 그런 거 신경 안 써. 관심 없어. 그냥 가십 같은 거잖아. 난 그런 거 신경 안 써. 다 큰 성인들이고 본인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볼카와 로페즈 경기가 열리는데 일부 팬들은 볼카가 1차전에서 확실하게 이겼는데 왜 rematch가 성사됐는지 의문을 제기한다는 말에는 뭐 맘에 안 들면 보지 마. rematch가 열려야 한다. 열리지 말아야 한다. 뭐 이런 절차나 기준이 있었다기보다는 그냥 말이 되는 경기였을 뿐이야. 워 룸에 모여서 매치업을 짜다 보면 이건 좋은 경기겠다 싶은 게 나오는 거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메랍에게 휴식 시간을 좀 줄 생각인지 아님 바로 싸우게 할 생각이냐는 질문에는 그건 본인한테 달렸지. 전적으로 본인한테 달렸어. 아마 쉬는 시간을 갖고 휴식을 취해야 할 것 같긴 한데 메랍은 완전 괴물 같거든. 진짜 애니멀이야 라고 얘기했고 이에 가장 신뢰할 수 있는 파이터 중 하나냐는 질문에는 100%지. 지금 인터뷰 도중 전화를 해서 파라마운트 플러스 두 번째 대회에서 뛰어줬으면 한다고 하면 걘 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인터뷰에 가장 충격을 받았을 파이터는 마이클 챈들러일 것 같습니다. 코너와 백악관 카드 경기를 기다리고 있는 챈들러인데 데이나가 관심이 전혀 없다는 의사를 밝혔으니 많이 생각나고 스트레스 많이 받겠네요.